셋이서 제대로 한 것도 없으니까. 넷이 하면 또 좋지.
아니 그러니까 그 4시에 아 그래. 아 그래 알았어. 아 그럼 내가 나갈게.
아, 뭘 나가.
내가 나갈게. 내가 나가면 되잖아. 내가 나가면 되잖아. 내가 나가면 되잖아. 내가 나가면 되잖아. 내가 나가면 되잖아.
단풍.
아 단풍놀이도 한번 가야 되는데.
새로 오게 된 장동윤이라고 합니다.
정답. 동윤, 상훈, 나, 상훈, 나.
빨리 왜 깨? 한다고 신라면 블랙.
둘, 셋. 신라면 블랙. 야 동윤아! 야 동윤아! 야 동윤아! 여러 대기업에서 이제 채용 인원들을 좀 늘린다는 소식이 하나 둘씩 들려오더라고요. 일단 삼성전자가 연에 한 12,000명 정도 늘려준다고 하고, 하이닉스 쫙쫙 뽑아준다고 하고, 삼전이랑 하이닉스가 이렇게 쭉쭉 뻗어나가야 우리 같은 사람들은 반갑습니다. 이번에 신입사원으로 출근하게 된 문상훈입니다. 이렇게 할 수가 있을 텐데. 저는 신방과라서 저한테 해당 사항이 없기는 해요. 엄마가 이과 가라 할 때 이과 갈걸. 그 좋은 소식을 뒤로 하고 자기소개서를 이렇게 좀 적고 있습니다. 근데 자기소개서가 너무 어려운데요. 기억은 잘 나지 않는다. 정신 차려보니 대학교 4학년 마카키 취준생이었다. 완벽한 웹소설의 도입부잖아요. 이거 말고 제가 살아온 인생을 좀 잘 표현할 수 있는 게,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찍어놓은 브이로그가 있잖아요. 거기 제 인생이 모조리 다 들어가 있다는 거죠. 이제서야 거진 10년간의 노력이 빛을 발하는구만. 고등학교 때부터 군대, 복학생, 지금까지의 인생이 차곡차곡 켜켜이 쌓여있단 말이죠. 이걸 챗GPT한테 링크만 딱 보내면 될 것 같거든요. 링크를 일단 긁어서 챗GPT의 입에 쑤셔 넣어볼게요. 됐어. 읽어달라고 하겠습니다.
고등학생 때부터 일상을 영상으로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세상을 관찰하며 촬영했고 세상을 이해하면서 편집을 했습니다. 그렇게 기록해온 10년 동안의 성장 과정이 유튜브에 고스란히 남아있습니다. 고등학생 시절 운동장 뺑뺑이를 피하기 위해 옥상에서 뛰어내려 다리가 부러진 경험을 통해 책임감을 배우게 되었고, 군인 시절 위병소 근무 중 후임 병사와 뽀글이를 끓여 먹다 북한군에게 피격당한 경험을 통해 안보의식을 기르게 되었습니다. 무사히 입영으로 만기 전역 후 복학을 하여 문신이 있는 일진 고등학생을 오랫동안 과외하며 담력을 쌓았습니다. 이와 같이 저는 다양한 경험을
파란만장했습니다. 거의 서사가 위인전 서사예요. 영웅의 탄생 조건 첫 번째, 독특한 탄생 배경. 예를 들면 알에서 태어났다. 어떻게 보면 저도 저희 아버지 알에서 태어난 거죠. GPT야, 그럼 지금 요약해준 거를 자기소개서에 쓰면은 붙을 수 있을까?
당연히 떨어지지. 내 인생은 완전히 실패와 회피의 연속이야. 넌 현실을 직면하지 않아서 고통받는 게 아니라 직면할 용기가 없어서 계속 도망치는 거야. 남 탓하기 전에 거울부터 봐. 그래, 거기 보이는 사람 바로 내 인생을 망친 주범이야.
이놈의 이거 GPT 이거 지금 취소하든가 해야지. 넌 그냥 좋은 말만 하라고. 옆에서 그냥 응원이나 해. 너는 어차피 응원 기계야. 글자 그대로 응원 머신일 뿐이라고. 하! 네 인생을 망친 주범? 그건 바로 내가 될 거야. <laughs> 어우, 속이 후루룩 시원해졌어. 어쨌든 취업 스터디 가가지고 일단 기계 말고 이제 사람이랑 좀 대화를 좀 해봐야겠습니다. 네. 자, 뿔소라 준비됐어? 뿔소라 준비됐어. 자, 드럼 준비됐어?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둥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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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동이다! 솔직히 나랑 노니까 좀 재밌지?
응.
대답이 약간 늦네.
<laughs> 재밌어.
근데 너는 뭐 가을 타거나 이런 건 딱히 없는 편이야? 난 이것도 봐, 이거 새파랗게 멍들었다 옆구리가. 진짜 괜히 가을 타는 느낌이야 뭔가. 야, 근데 너 그 후드티 그거 개시했네?
어, 나 이번에 가을 기념으로 샀어.
안 더워?
응, 괜찮아.
그 빨간 색깔 근데 약간 단풍 색깔이다.
단풍, 맞아.
아, 단풍놀이도 한번 가야 되는데 낙엽도 가고, 단풍놀이도 한번 가서 진짜 그렇게 살아야 우리가 오래 살 수 있는 거야.
아, 그러게. 맞아, 맞아.
그때 그 느낄 수 있는 거는. 야, 재수 왜 그래?
안녕하세요.
아, 아니야.
안녕하세요.
누구?
아, 제가 찬민님 소개받고 여기 스터디 오게 됐거든요. 장동윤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인사하세요.
안녕하긴 한데, 근데, 잠시만요.
찬민님이랑 지인이랑
네.
아, 여기 아니요, 아니요.
아, 여기 그럼 잠깐 들리신 거예요?
취뽀 하려고.
네.
아, 진짜요?
오늘부터 같이
예, 근데.
아, 진짜요?
하기로 한 네, 동윤님입니다.
아니, 예, 잠시만, 죄송합니다.
저랑 얘기 다 했어. 아.
잠시만요.
왜?
아니, 누가 오면 온다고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지금 얘기하러 왔잖아.
아니, 그러니까 오기 전에 얘기를 하든가 해야지. 왜 이 사람이 왜 갑자기 이렇게 들어오냐고.
합격해서 나가셨으니까 또 소개시켜주고.
아, 네, 알겠습니다. 일단 반갑습니다. 네.
네.
성함이 장동훈, 장동윤 씨.
윤이요, 윤.
네, 좀 앉아보세요.
아, 아니, 왜, 이쪽으로 왜 앉으세요?
왜?
아니, 그러니까 자리를 왜 하냐고.
아니, 뭔 상관이야.
아, 무슨 니 맘대로 하냐고. 왜 그쪽 자리를 왜.
아니, 편하게 앉으세요. 아니, 좁아가지고.
아씨.
아니, 앉으면 되지, 뭐.
아, 예, 알겠습니다. 장동윤 씨.
여기는 혹시 뭐 위주로 준비를 하는 면접을 준비하는?
아, 아, 저,
아, 죄송한데 제가 잡담하지 않으실게요. 두 분이서 왜 따로 속닥거리시는지 모르겠는데
아니, 이 사람이
저한테 물어보세요. 저 없는 사람 취급하지 마시고. 저희는 스터디에 이제 정보 공유와 자기소개서 피드백, 시사 토론, 면접 실습 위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말씀을 받아야
아, 진짜 짜증나네.
이거,
혼자서 충분히 할 수 있는 영어 공부나 인적사항 공부나 이런 것들을 그냥 혼자 개인 시간에 하는 편이고요. 다 같이 모였을 때 모의 면접이나 이런 걸 하는 편입니다.
네.
Question clear? 죄송한데요. 실질적으로 이제 이 그룹을 좀 끌고 가는 그룹장한테 물어보셔야지. 피렘이에요, 이 사람 이거.
어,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에요, 그냥. 맨날 놀러 다니는 것만 좋아하고.
스터디장은 뭐 사실 제가 약간 임시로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안 돼. 아, 근데 <laughs> 서지장인데, 그 제필이 1차에서 다 떨어졌어요, 필기에서. <laughs>
나도 떨어졌는데.
떨어질 수 있죠. 경험이죠. 뭐. 잘하고 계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화이팅 해서.
하기 위해서 온 거니까.
아, 근데 그러면은 화이팅 하긴 하는데 그러면은 혹시 뭐 입단 테스트는 뭐 간단한 테스트 같은 걸 좀 보기는 봐야 될 것 같은데.
뭐 테스트는 테스트요.
테스트.
테스트.
저는 괜찮아요. 왜냐면 스터디가 이게 좋은 스터디니까.
기운이 좋긴 해요, 근데 진짜.
좋은 스터디는 예, 여기 저희 완전 그 인기 스터디예요.
네.
아니 뭐 형 생각하는 게 있는 거야?
내가 대표를 할 테니까 넌 그냥 가만히 있어, 재필아.
뭘로 테스트를 할 건데?
아니, 그냥 가만히 있으라고 이완.
아니, 저는 괜찮아요. 이게 안 되면 제가 나가면 되니까.
네네, 미달이면 못 들어오는 거니까요. 이거 회사를 하더라도 이제 수습 기간이라는 것도 있는 거고, 뭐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시사상식 뭐 이런 거 할까? 우리
아, 그 우리가 안 본 부분 그 챕터 9부터 보면 될 것 같아.
아, 알겠어, 알겠어. 그럼 지수랑 나랑 문제 내고, 형 단추 똑바로 잡고 이쪽으로 오시겠어요?
그래, 그래, 그래.
네.
네. 답 아시는 분은 이름을 외쳐주시면 됩니다. 해볼게요.
네.
IMF는 무엇의 약자일까요?
아, 이거 알았는데.
동윤.
아, 이거 안 돼. 아, 이거.
국제통화기금인데 I가 International,
아.
오,
F가 Fund, Monetary다, monetary, 화폐.
맞아요. M은?
오, 맞아요.
맞습니다.
아, 이거, 아, 이렇게 찐을 하면, 아.
이렇게 하는 거, 오케이, 오케이. 제가 그, 네, 초심자 행운이시네요.
아, 오케이.
예. 상훈 씨 근데 이거 검색은 하시면 안 돼요, 지금.
야, 검색 안 합니다.
예. 아.
아, 진짜.
다음 문제 낼게요. <clears throat> 브라질의 수도는?
아, 정답.
상훈?
상훈.
하나, 둘, 셋.
동윤!
동윤?
하신 거예요? 리우데 자네이로?
네?
아! 아! 알려주라. 알려줘. 이거 알려주라. 이거 알려줘야지.
그러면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예.
정답은 브라질리아였습니다. 여전히 1대0.
알 수 없어. 이거 알 수 없었어.
이거는 약간 스포츠 관련입니다. 혹시 야구 좋아하시나요?
야구 좋아하죠.
야구 관련 문제입니다.
동윤!
동윤.
업셋?
아닙니다.
정답.
상훈.
11명.
상훈이라고 해야죠. 정답이라 했잖아요.
상훈.
동윤!
동윤.
상훈.
아, 잠깐만, 동윤!
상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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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to-back, back-to-back 홈런.
땡.
상훈 11명.
땡.
동윤!
동윤.
불펜. 그 소의 우리를 뜻한다.
상훈 12명.
상훈. 땡. 자, 문제 낼게요. 야구공의 실밥은 총 몇 개일까요?
에?
상훈 500개.
상훈. 땡.
동윤.
동윤.
618개.
다운.
144개.
다운.
72개.
Up.
121개.
92개.
Up.
87개.
아니, 아까 그 up이라고 했.
지금 up이라 했잖아.
제가 동윤! 동윤 104.
104. Up.
상훈 108.
상훈. 108 정답!
그럼 몇 대 몇이지? 2대 1인가?
이제 맞다 맞다야.
좀 치열해요.
예.
치열해요. 보이지 않는
동윤!
정답.
동윤!
상훈.
나!
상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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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먼저 했어요?
아니, 잠깐, 아니, 나 정답 알아요.
상훈.
애덤 스미스.
아니, 그 정답을 얘기하면 어떡해요. 아직 누가 했는지 말 안
아니,
아, 근데
했는데.
얘기를 제가 먼저 동윤이라고 했으니까.
그렇게.
아쉬워.
줘. 야, 줘. 안아.
아니, 괜찮아요. 이거 무효해도 돼요.
아니, 줘.
무효하고 저기.
괜찮아.
그러면 저희가 문제를 그냥 한 번에 몰아서 10개를 내드릴 테니까 쪽지 시험처럼.
필기시험.
나 공무원 출신이에요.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거 뭐 금방 하니까 문제
네.
컨닝하시면 안 돼요, 제
내볼게요.
아, 그냥 안 합니다.
거.
볼 게 있어야지.
하나씩 한번 하시죠.
1번 수학의 아버지는 누구일까요?
아, 수학의 아버지 알죠?
아.
2번 배구의 경기 참여 인원은 몇 명일까요?
알죠. 이건 쉽지요.
오늘날 표준이 되는 피아노의 건반 개수는 몇 개일까요? 빛의 3원색은? 원자폭탄을 개발한 과학자는?
아유, 쉽죠? 영화도 나왔는데.
고온의 물이 저온의 물보다 빠르게 어는 현상을 무엇이라고 할까? 간접 광고인 PPL의 약자는?
다 푸셨으면 채점을 해볼까요? 제가 받겠습니다.
자, 정답 발표하세요.
이게 상훈일 거지?
잠깐.
2번 정답. 오, 생각보다 잘했는데?
그러네.
정답.
오.
정답.
되게 잘하셨는데?
또 정답 다 맞았어.
진짜.
다 맞았어. 다 맞았어. 아, 이게 동료님 거지?
네, 몇 점인지 봐주세요. 자, 직접 봐주세요. 오, 비 온다. 밖에 비 온다. 주룩주룩. 아, 한 개 맞았어.
너무 많이 틀렸는데? 이게. 아, 잠깐만, 잠깐만.
왜요?
아니, 이거 정답 홍성대가, 나 홍성대 안 썼는데?
아, 바뀌었다.
바뀌었나 보다.
그러네.
상훈이 형이 한 개 맞았다.
오펜하이머 아까 영화 얘기했잖아요. 이제 이게 제 거 맞죠?
동료님 100점이네.
어떻게? 근데 힘을 안 주시는데? 진짜로? 아니, 왜? 그러면 이 게임 다 끝난 거예요?
마지막 관문으로 해요. 그러면은 저는 투표 들어오는 거 찬성하고 반대하고 이렇게 하시죠.
마지막 한번 뭐 할 건데?
그러면은
해야죠, 뭐. 구성원들의 의견이 제일 중요하니까.
아, 고등학교 뭘 믿고 그러니까 솔직히 재필이도 그렇고 지수씨도 그렇고 저랑 이제 보낸 시간이 있으니까요. 상식적으로 해주겠죠. 투표는 바로 그러면 여기 와서 엄지로 이거 뭐 다운 죽인다 살린다 이걸로 할까요?
엄지로.
아, 엄지로?
황동윤?
장.
황동장? 황동장님이 뭐 들어오시는 거 뭐 찬성하시면 이렇게 하는 건데요. 제가 이기게 된다면은 면접비나 이런 것들 지원을 빵빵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합격하시면 제가 제 사비로 5만원 쏘고요. 다음 달 회비는 제가 안 걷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다 아시죠? 저희 뭐 같이 해왔던 것들이 있으니까요. 식사도 지원하고요. 오늘 제가 저녁 삼겹살 쏩니다. 네, 그럼 뭐 하실 말씀 없으시죠?
최선 다하겠습니다. 그거밖에 할 말이 없어요.
아, 뭐 열심히 한다? <laughs> 열심히 한다고 되나? 네, 그러면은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그 황성윤? 황성윤 씨가 들어와도 된다 하면은 엄지로 위로, 안 된다 하면은 엄지로 die. You wanna die. 하겠습니다. 자, 3, 2, 1, die.
오.
네.
그러면
네, 그러면 오늘부터 같이 하시죠.
네. 아이고.
네.
아니, 둘은 그러면 안 되지.
본인은 나가시겠네요.
다른 사람 몰라도.
네 명이서 하면 좋잖아.
같이 하면
뭘 같이 해? 뭘 같이 해?
셋이서 제대로 한 것도 없으니까 넷이 하면 또 좋지.
아니, 그러니까 그 4시에, 4시에, 아, 그래. 아, 그래, 그래, 알았어. 아, 그럼 내가 나갈게.
아, 뭘 나가.
내가 나갈게. 내가 나가면 되잖아. 내가 나가면 되잖아. 내가 나가면 되잖아. 내가 나가면 되잖아. 내가 나가면 되잖아.
아니, 왜 나가?
아, 내가 나가면 돼. 내가 집에서 할게.
아니, 왜?
저리 싫은 중이 떠나는 거니까. 네. 내가 나가면 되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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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나가면 되잖아.
아니, 형, 가자.
내가 나가면 되잖아.
아, 들어가, 들어가.
어딜 가? 어딜 가? 아니, 내가 나가면 되잖아. 내가 나가면 되잖아.
같이 하자.
같이 해요.
네.
같이 하세요.
같이 해요? 셋이 하세요. 셋이 하세요. 셋이 하시고 제가 나가면 돼. 아, 손대지 마시고. 아, 내가 나가면 되잖아. 내가 나가면 되잖아.
나가. 아니, 이제
아니, 왜 그래?
내가 나가면 되잖아.
들어왔잖아.
내가 나가면 되잖아.
아니, 오빠, 오빠,
내가 나가면.
이거 어떻게 해? 어떻게 해?
아유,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거 기절한 거예요. 이제 빨리 다음 거 할까요, 저희?
그러면 저희 자전거 한 바퀴 더 돌릴까요?
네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방향 이쪽이라 가지고.
고생하셨습니다.
그래서 잘 가.
우산 같이 써요.
아, 됐습니다.
네.
괜찮아요. 아, 저는 원래 우산 안 씁니다. 저는 네.
아, 그래요? 아니, 같이 가는 길인데.
괜찮아요. 원래 미국 사람들은 우산 잘 안 써요. 외국 사람들은.
아, 그래요? 같이 가요? 네, 같이 가요. 여기로 가시는 거 맞죠?
아, 네네.
네.
이쪽으로 가는 건데 저 우산은, 아, 저 편의점 있다. 제가 편의점 갈 일이 있어가지고 그냥 편의점 갔다 가겠습니다. 네.
아, 같이 가요, 그러면. 네.
아니, 편의점 볼 일 있으세요?
아, 저도 뭐 사서 가면 되죠. 네, 괜찮아요.
아, 네. 안녕하세요.
드시고 싶은 거 있으세요?
아, 저는 그냥, 네, 제가 알아서 먹을게요.
아,
네. 왜 사주실 건 아니잖아요.
그래도 오늘 제가 처음에 왔는데 좀 죄송하고 그래가지고 먹을 거 뭐 편하게
아, 알겠습니다. 뭐.
많이 고르셔도 돼요. 많이 고르셔도.
아, 그래요?
예.
하겐다즈 먹어도 돼요?
하겐다즈 사드릴게요.
하겐다즈?
예, 팥바 이런 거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컵라면 괜찮아요.
먹어도 돼요? 좋아하는 뭐 있으세요? 컵라면?
저요? 저는 신라면 블랙.
하나, 둘, 셋. 신라면 블랙.
와, 이 맛잘알이시네.
그럼 일단 마음은 받겠습니다. 안 받는 것도 예의가 아니기 때문에 최애 초코바는 하나, 둘, 셋.
네. 자유시간?
자유시간.
와, 역시.
저보다 한 살 어리시던데 그럼 말 편하게 할까요, 제가?
편하게 해도 돼?
아유, 편하게 할게요. 그러면은
팍팍 사 먹어도 돼. 나 알바비 들어오는 날이라 가지고.
알바비 들어왔어?
어.
알았어. 그럼 나 바나나 우유. 빵포장 소금빵도 먹는다. Ben & Jerry's, thank you very much.
이거 마지막에 고르자. 녹으니까.
아, 야, 너 영특하다.
다른 거 더 골라야 되잖아. 어. 형 맥주 좀 보고 있어.
응, 알았어.
얘가 좀 됐네, 약간. 나쁘지 않네. 아, 동현아, 너 뭐 현금 뽑을 일은 없지? <laughs> 아니, 뭐.
뽑아줘?
<laughs> 테스트 통과야, 테스트 통과. 그냥 테스트 해본 거야.
아, 우리 마지막으로 이거 저 아이스크림.
그래, 나 다 골랐어, 이제.
이거 녹으니까.
이거 하고 이제 가자, 이제.
다 골랐지 이제.
오케이, 결제하면 될 것 같아. Thank you very much.
잠깐만. 잠깐만.
왜?
잠깐만.
왜? 왜?
잠깐만.
왜?
저 잠깐만 봐봐. 잠깐 봐봐.
뭐야?
아, 맞아, 맞아.
진짜야?
칼 봤지?
강도야?
강도야. 이대로만 하자. 경찰에 신고를 해서 친구한테 전화하는 척하고 문 쪽으로 가.
내가?
그래서 문을 막고 있어. 그러면 내가 뒤에서 제압을 할게. 할 수 있겠어?
내가 전화를 하라고?
전화하는 걸 형이 하는 거야 지금. 경찰에 신고해서.
전화번호가 뭔데?
경찰이니까 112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다음에 문을 막아.
응.
그러면 내가 뒤에서 덮칠 테니까 그렇게 해서 이거 잡자.
알았어.
됐어, 지금 모르잖아.
여보세요? 야, 또 어디서 꿀 빨고 있냐?
신고자분 지금 무슨 일이 있으십니까?
아니, 나는 그냥 여기 지금 편의점 밥 먹으러 왔지.
어느 편의점이요?
둔정동 편의점 있잖아. 어디 자빠져서 또 꿀 빨고 있냐?
네, 위치 확인돼 있고요. 최대한 빨리
예? 아니, 저 아니에요. 아니, 저 아니에요. 아, 아저씨, 저 아니에요. 야, 동윤아!
상훈이 형!
동윤아! 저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야, 오지 마. 오지 마.
야, 동윤아, 어떡해.
야, 나 진짜 찔러. 아, 이거 오지 마.
경찰 신고했거든.
가만히 있어, 돼지 새끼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어떡해?
너 봐봐, 빨리.
어떡해?
가만히 있어.
야, 동윤아.
야, 가만히 있어, 돼지 새끼야. 가만히 있어.
상훈 지금 뺏어! 칼 뺏어!
야, 뺏었어! 잡았어! 내가 뺏었어! 잡았어요! 여기요! 이쪽이에요! 이쪽이에요! 제가 잡았어요!
칼 내려놔! 내려놔! 내려놓으라고 새끼야!
제가 잡았어요!
아니, 이 사람 아닌데? 아니, 이 사람 아니에요. 칼. 저 사람 잡아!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죄송합니다. 9시 뉴스 보면 돼. 아니, 내가 잡았다니까, 강도를 직접. 일단 오늘 9시 뉴스에 나오고 표창장 받는 거는 나중에 따로 불러서 따로 준대. 그 경찰서장인가 경찰청장인가가. 요즘에는 이런 걸로 인생이 완전 바뀔 수 있어. 강도 크래쉬 이런 거 인스타 아이디 만들면 돼. 아, 이제 한다. 9시 뉴스 한다. 끊어. 꼭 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9시 뉴스입니다.
편의점 안쪽에서 물건을 고르고 있던 남성이 인명피해가 생길 수 있는 위험한 상황에도 해당 남성은 침착했습니다.
일단 경찰에 신고하면서 그걸 친구한테 하듯이 하라고 지시를. 저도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제가 실제로 강도 칼 잡은 건 제가 잡았어요.
원래는 이제 저기
네, 지금 괜찮죠. 계속 말씀해 주세요.
제 칼을 보고는 어느 정도 두려움은 조금 있었는데 용기를 낸 건 맞는데 그래도 이제 조금이라도 위험한 상황에서 제가 할 수 있는 걸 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근데 어차피 다 같이 일조를 한 거니까 여기 상훈이 형도 뭐 그 얘기 좀.
뒤에서 잡은 것도 제가 잡았어요. 여기 긁힐 뻔했어요. 여기 처음에 제가
아니 그 잘생기신 분이 그 강도 막 때려잡고 막 혼자 진두지휘해가지고 그냥 상황을 확 정리해버리셨거든요. 아, 너무 잘생기시고 배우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인생 한번 팔자 피나 하는데 내 인생 그렇지 뭐. 제가 황정음보다 훨씬 더 자세하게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그거 다 날라갔어요.
상훈아!
예, 고모.
나 너 뉴스 잘 봤다. 그거 한마디 그거 하려고 너 동네방네 전화해가지고 뉴스 나온다고 자랑해냈냐? <laughs> 세상 억울해도 어떡해. 추석 때 오면은 고모 보자.
아.
용돈 줄게.